것은 B의 영향을 받은 애예요. 그러니까 이것도 옆이긴 하지만 너라는 영향력이 내가 서 있게 하는 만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은 바로 그래서 아, 너가 있으니까 내가 너 옆에 서 있을게. 이 말은 항상 너를 너 옆에 있을게 이런 말이에요. 너를 한번 사랑하면서 아니면 뭐 존경의 마음이 있든가 뭐 어떤 그 사람이 나한테 뭔가 힘으로 작용한다 느끼면서 해석을 해야 돼요. 그런 게 이제 우리 사전에는 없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해석마다 다 힘든 거예요. 그러니까 이 stand by you는 by만 쓰는 게 아니라 for도 나올 수 있고 beside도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by를 쓰게 되면 이게 이제 너하고 나는 내가 스탠드하는 이유가 너라는 영향력에 의해서 내가 서 있겠다, 너 옆에 서 있겠다 이 말이 거죠. 그래서 I'll stand by you. 난 영원히 너를 사랑이나 뭐 존경, 흠모의 감정으로 너를 옆에서 지켜주겠다, 아니면 그냥 옆에서 지켜보겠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. 이해됐죠? 그러면 stand for you는 자, 너를 위해서 내가 서 있겠다. 그러니까 줄을 서주겠다 이 말이에요. 내가 너를 위해서 뭐 줄을 서주겠다. 그러니까 너 대신에 서 있겠다 이런 말이에요. 너 때문에 서 있겠다 이런 말이기도 하고, 그러니까 상황 따라 조금은 다르겠죠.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이게 너라는 목적성이 강하죠. 그러니까 너라는 너를 위해서란 말이에요. 너를 위해서 나는 서 있을 거다. 그러면 선생님, go for하고 뭐가 다르요? 이제 go, go는 그쪽 방향으로 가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는 지지한다고 봐야, go for는 go for you는 너를 지지한다. 이게 너 쪽으로 향한다 이런 말이지만 스탠드는 멈춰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지지한다라고 보기는 어렵죠. 그러니까 너를 대신하겠다. 뭐 때에 따라서는 뭐 지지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, 그러니까 go 지지한다 할 때는 go for you, I'll go for you 하면 아, 내가 너 지지할게. I'll stand for you, 아, 너희를 위해서 거기 서 있을게요. 이게 약간 좀 수동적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간다는 것은 적극성이 가미돼 있고 스탠드는 거기에 서 있으니까 어 뭔가 조금 느낌이 다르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는 지지하겠다는 말도 되긴 되는 거예요. 근데 적극적이진 않다. go for에 비해서. 그러면 beside you는 아, 나는 너 옆에 서 있을 것이다 이런 말이고, 그러니까 그냥 이건 진짜 물리적으로 아무 상관이 없이 난 내가 네 옆에 있을게 이런 말은 너하고 나하고 상관이 없지만 뭔 일 때문에 그냥 물리적인 상황으로 옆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자, 여러분들 제가 이제 영어로 하면은 이 경우는 그러면 물리적인지 추상적인지 한번 맞춰보세요. The pencils are sold by the dozen. By the dozen은 열두 개 단위로 이런 말이죠.